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미국 시장 읽어주는 남자 남궁재훈 주임과 함께하는 여미남, 오늘 구월 이십육일 월요일 순서입니다. 우리 남궁 주임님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잘 보냈습니다.
네. 어, 금요일도 미국 시장이 좀 안 좋게 끝났어요. 그죠?
네, 뭐 유럽 쪽에서 이슈도 좀 있었고요. 미국도 좀 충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대 지수 모두 하락을 했고 다우는 장중에 오십이 주 신저가 기록을 했고요. 어, 삼만 선이 좀 붕괴가 됐습니다.
음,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어, 장중에 지난 유월 십육일 저점도 기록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이후에 살짝 다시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
아, 유월 십육일 저점을 장중에 깼었나요?
터치, 네, 장중에 깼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때 삼천육백육십육 기록을 했었으니까, 음, 금요일 종가가 삼천육백구십삼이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원래 뭐 지난 저점을 깨지 않는다. 오십 퍼센트 이상 낙폭을 회복한 경우에는 우리 강 작가도 그 얘기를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 음, 장중에 터치를 했었군요.
음. 네. 네, 그리고 뭐 전업종 모두 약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자유소비재 같은 경우는 이 점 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소재도 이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어, 특히 에너지가 이 섹터가 거의 한 종목, 개별 종목처럼 하락을 했습니다.
네.
육 점 칠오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어, 지난 금요일 날 더블유티아이나 천연가스도 모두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아, 얼마나 원자재가 얼마나 빠졌길래 이렇게 에너지 업종이 육 점 칠오 퍼센트 빠졌네요. 어.
네, 일단 뭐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 한 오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네.
천연가스가 한 삼 점 칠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음, 더블유티아이가 그러면 칠십팔 점 칠, 팔십 불이 이제 깨졌고요.
네. 네.
백이십 불 갔던 유가가 팔십 불이 깨졌으니까 아주 크게 많이 빠졌다, 그죠?
네.
그리고 천연가스 가격도 구 달러를 넘었던 게 육 점 팔, 이 정도면, 어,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네. 삼, 사십 퍼센트씩 이렇게, 어, 유가나 천연가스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 날, 어, 시장이 또 워낙 안 좋았었고 약간 글로벌 아이비들이나, 어, 총재들, 어, 계속 안 좋은 얘기만 하고 있는데, 먼저 골드만삭스에서 지난주 금요일 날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어, 기존에 사천삼백을 봤습니다. 근데 삼천육백으로 하향 조정을 했고요.
네.
어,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의 피이알을 이제 타겟 피이알 열다섯 배로 또 하향 조정했습니다. 어, 현재 멀티플이 한 십오 점 구 배 정도 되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십육 배가 좀 깨졌고, 그리고 골드만삭스에서 연착륙 할 때가 삼천육백이지 경착륙 하면은 한 삼천사백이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연착륙 시에 내년에 한 사천, 그리고 경착륙을 하면 내년에 삼천칠백오십 정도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이 마이클 하넷 씨아이에스로는 어, 금리, 아, 인플레이션이나 금리, 경기 침체 쇼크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래서 경착륙을 어, 할 것인데 내년 일 분기부터 침체를 예상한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내년 성장률을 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그리고 실업률은 내년 사 분기에 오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라고 하고 있고, 또 웰스파고에서는 어, 내년 일 분기에 경기 침체가 시작이 되고 삼 분기 연속 마이너스 실질 지디피 성장률을 기록한 뒤에 내년 사 분기에나 어, 성장이 플러스로 돌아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유비에스에서는 기준금리 사 퍼센트가 미국 경제가 버틸 수 있는 최고 수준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다만 페드가 내년에 더 높게 올린다고 하면서 오 퍼센트까지 가까이 되면 경기 침체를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글로벌 아이비들 모두 좀 좋지 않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 일 번 보시면 VIX Index인데 거의 삼십을 기록을 했고요.
네.
어, 전저점 유월 십육일 날 거의 한 삼십이에서 삼십삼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또 Fear and Greed Index 같은 경우 지금 익스트림, 어, Fear, 그래서, 음, 극한의 공포를 느끼고 있는데 지난 유월 십육일 저점 때 거의 십칠까지 내려왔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림 삼 번에, 어, put call ratio, 이 씨엔엔에서 또 제공을 해준 건데, 어, 전저점이 일 점 일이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최근에 거의 일을 다시 넘어서고 있는데 지금 이 시장의 상황이 전저점을 찍었을 때와 좀 상당히 유사한데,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지수 삼천육백으로 하향 조정을 했고요. 지금 지수 수준이 거의 삼천칠백 조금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 아래로 조금 더 하락하지 않을까라고 시장에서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 put call ratio는 오 일 이동 평균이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오 일 이동 평균이 이 정도 올라왔었으면, 어, 당일치로는 꽤 높은 수치를 기록했을 것 같은데, 어, 저는 우리나라 put call ratio만 봤었는데 미국 시장 put call ratio가 지난 유월 십육일, 어, 미국 시장이 바닥 찍었을 때 백십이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다시, 어, 백인가요?
네. 네.
이게 일인가요?
아, 일을 조금 다시 넘어섰습니다.
아, 일 점 일을 기록했었는데, 그죠?
네. 네.
네, 일을 또 넘었었네요, 보니까. 음.
그래서 시장에서 아직도 좀, 어, 시장이 더 빠질 것 같다, downside가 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어, 빅스가 전저점 한 삼십이, Fear and Greed Index도 한 십칠, 그리고 put call ratio 같은 경우도, 어, 다시 일 점 일까지 이렇게 더 올라올 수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하는 게, 약간 이런 부분들에서 아직 그 시장의 바닥이 조금 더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 VIX index를 보면 지난 삼월 달 요때가 이제 아마 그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됐던 이월 이십사일 이후에 유가가 급등하고 하면서 네.
네.
그때 이제 VIX index가 삼십육 정도를 기록을 했다가 그 다음에 오월달, 칠월달 점점 이 VIX Index의 고점은 낮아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도 지금, 어, 주가라든지 원자재 가격이 이제 급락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공포스럽기는 한데 실제로 VIX Index는 보면 고점이 낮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어, 큰 무슨 시스템 리스크 가능성은 오히려 적다라고 VIX Index가 좀 가르쳐 주는 것 같습니다. Fear and Greed Index도 우리 최상묵님께서 예, 자주 커버를 해주시는데 지난번에 칠까지 가지 않았었나요?
예. 아, 칠까지 간 적도 있었는데 지난 바로 직전에는
네.
네.
십칠까지 갔었습니다. 예.
십칠까지도 갔었고, 그죠?
예, 올해 칠까지 간 적도
네.
네.
있습니다.
네. 그런 거 보면, 음, 시세판만 보면 아주 무섭긴 한데, 어, 시스템 리스크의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시장이 그렇게 높게 보지 않는 것 같고요. 어, 국채금리가 다행히 보니까 십 년물 국채금리는 소폭 빠졌네요.
네, 좀 빠졌습니다. 십 년물 삼 점 육팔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네.
어, 이 년물은 좀 올랐습니다. 팔 비피 정도 오르면서 어, 사 점 이 퍼센트, 어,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어, 달러 인덱스까지 어, 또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백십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거의 이십 년 내 최고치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달러 인덱스가 너무 강한데 어제 저도 이제 일산 킨텍스 예, 가서 구경을 하고 그리고 나와서 그 근처에서 양념갈비를 먹었거든요.
아, 예.
예, 물론 돼지갈비긴 했는데 일 인분에 만 삼천 원인 거예요. 돼지갈비가. 그게 만 삼천 원 이 인분 시켜가지고 이만 육천 원에 후식냉면 시켜가지고 한 삼만 천 원?
예.
밥 한 공기 천 원. 예, 삼만 이천 원인데, 야, 이거 이십일 달러, 이십이 달러 정도 하는 거잖아요. 계산하고 나올 때.
예.
예, 너무 좀 미안하더라고요. 예, 가격이 우리는 물가 공포 막 이러고 있는데 실제로, 어, 돼지갈비 이 인분에 그렇게 음. 푸짐하게 먹고 그걸 이제 달러로 계산해 보니까 이십이 달러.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인사동에 제가 촬영차 한번 가보면 미국 관광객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어요.
예.
예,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강달러로 너무나 이제 뭐 싼 거죠, 보니까.
음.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뭐 물가 공포, 물가 공포 하는데, 어, 미국은 지금 강달러를 이용해서, 어, 물가를 잡고 있고, 페드는 또 금리를 올려서 잡고 있고, 여러 가지로 이제 물가가 거기다가 이제 원자재 가격까지 이제 급락하고 있으니까, 어, 여기서 계속 물가가 계속 고공행진하면 어떡하는가. 지금 중요한 거는 미국의 물가 지수잖아요, 그죠?
네.
예, 그렇죠.
예, 예, 물가지수는 어, 빠르게 잡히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
대체로 피크 아웃 하는 거에는 이견이 없더라고요.
네.
그렇지만 그 떨어지는 속도 때문에
어, 그렇죠.
음.
그 속도에 대한 이견은 좀 있어요.
네. 그리고 시- 국채 이 년물이 사 점 이 퍼센트니까 얼추 이제 피씨 물가지수랑 거의 비슷해요, 보면. 그죠?
네.
예, 이런 거 보면 물가지수가 떨어지면 결국은 이 이 년물, 십 년물 같이 따라서 내려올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주요 지수들 이렇게, 아, 종목들, 어, 이렇게 보니까, 음, 지금 그동안에 제일 강했던 테슬라가 지난주에는 좀 많이 빠졌어요.
네. 네, 어, 테슬라가 네, 지난 금요일에는 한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예.
어, 주간 단위로 봤을 때도 거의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렇더라고요.
일단, 일단 지난주에 저희 백십만 대 리콜 이슈 있었는데 요거 좀, 어, 좀 큰 일인지 아닌지 좀 봤습니다. 그래서 좀 가벼운 이슈로 넘어갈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 이번에 창문 고장 이슈가 있었었는데 이거를 그 이쪽 그 테슬라 소프트웨어 시스템 over the air 이거로, 어, 아예 해결을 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보통 리콜을 하게 되면 오프라인으로 이제 공업산에 이렇게 들어가게 될 텐데 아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을 하고요. 이렇게, 어, 타 완성차 업체 리콜할 때 부품 없이도 이런 점검 등의 비용이 들 텐데 이런 부분들이 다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번 리콜이 원래 팔월 달에 테슬라 내부에서 이렇게 잠재적으로 좀 문제가 있을 것 같다라고 먼저 인식을 하고 자발적으로 리콜을 한 건데, 어, 아직까지 관련해서 이런 이슈나 사고들이 단 한 건도 없었기 때문에, 어, 먼저 좀 이렇게 선제적으로, 어, 리콜 나오, 먼저 리콜을 해서 소프트웨어로 좀 처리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예. 뭐 브레이크가 뭐 작동을 잘 안, 안 된다든지, 그죠? 급발진이라든지 그런 생명하고 바로 직결되는 그런 리콜 사태가 아니면 이 정도 리콜은 정말 뭐 비일비재하게 모든 자동차 회사에서 하는 조치라서 그냥, 어, 시장 분위기 때문에 빠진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일단 시장 분위기가 영국 쪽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난주 금요일 날 영국 쪽에서 여러 이슈들이 나왔는데 저희가 이전에 그 새로운 리즈 트러스 총리를 간단하게 얘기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예.
이분이, 어, 지난 금요일 날 유럽 쪽에서 재정 부양책 발표를 했는데 국가 부채에 대한 우려가 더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파운드화가 거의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 폭락을 했고요.
음.
삼십칠 년 만에 어, 최저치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달러 유로 parity는 이미 일이 붕괴된 상황인데 어, 이 감세안 보시면은 그 영국 약 사백오십억 파운드 감세안 발표를 했습니다.
어. 네.
그래서 법인세 인상안이 원래 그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린다라고 했는데 이거를 철회했고요.
네.
그리고 소득세 기본세율을 이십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로 낮추고 최고세율을 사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내렸습니다. 그래서 대기업들이나 이런 부자들한테는 좀 좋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부동산 인지세도 사십이 점 오만 파운드 이하는 면제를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사진 이 번을, 아, 사진 오 번을 같이 봐주시면 되는데 천구백칠십이 년 이후에 오십 년 만에 가장 큰 감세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박스를 쳐놓은 걸 보시면 그 아래에 이만큼을 감세하겠다라고 한 건데, 어, 지난 천구백칠십이 년에 감세가 가장 컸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천구백칠십팔 년이나 팔십팔 년, 팔십이 년에도 감세안을 발표를 했었는데 이것보다도 이번에 발표가 된 게 가장 큰 규모입니다.
음. 어, 그래요?
네, 그래서 향후 오 년 동안, 어, 한 천육백십억 파운드 규모가, 어, 세금이 감면될 거고요.
음.
이로 인해서 뭐 재정 손실이나 파운드화 약세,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 이런 것들이 좀 나왔었습니다.
음.
그래서 네, 사진 육 번도 같이 봐주시면 영국 십 년물이, 어, 이천구 년 시월 달에 한 사 퍼센트였는데, 어, 지난 금요일 날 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거의 한 삼십 비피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또 래리 서머스, 어, 전 하버드 교수라고 하고 클린턴 대통령 시절의 전 재무장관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분이 상당히 공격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어, 이제는 재정정책 때문에 영국은 어떤 선진국보다 최악의 경제정책을, 어, 펼친 것으로 기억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아주 안 좋은 좀 얘기를 했고, 그리고 유럽 중앙은행은, 어, 시월 이십칠일 날 통화정책회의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또 오십 비피나 칠십오 비피 인상을 할 예정인데, 어, 이씨비 기준금리가 현재 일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내년 구월까지 한 삼 점 이오 퍼센트 전망이 되고 있고, 어, 독일 이 년물이 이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공팔 년 이후 최고치를 또 기록을 했고요.
네.
이탈리아 같은 경우 십 년물이 사 점 삼 퍼센트 기록하면서, 어, 십삼 년 이후, 어, 최고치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음. 거의 다 뭐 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만에 뭐 최고치다, 뭐 이런 얘기들이네요.
네. 네.
그래서 지난 이천십일 년, 십 년 뭐 그때 상황이 이제 어땠었는지 제가 뭐 투자 설명할 때 자주 좀 말씀을 드리는데, 그때가 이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예, 미국에서 이제 돈을 막 찍어가지고 경기 부양을 하다 보니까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 요 이, 삼 년 동안에 이 소위 말하는 이제 monetary inflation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그때 당시에도 이씨비가 지금 기준금리 일 점 이오잖아요.
네.
예, 그때 당시에도 이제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예, 금리를 올렸었는데, 그러고 나서 지금 보시는 영국 십 년물 국채금리 동향을 저도 영, 영국 십 년물 국채금리 동향을, 어, 처음 봤는데, 지금 이천십 년, 그죠? 예, 십일 년 요때랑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왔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러한 강도 높은 이제 금리 인상 조치에, 어, 십 년물 국채금리들이 빠르게 이천십일 년 이후부터는 이제 빠지면서, 음, 금리나 물가 공포에서 이제 벗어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던 기억이 납니다. 예.
또 다른 뉴스, 중요한 뉴스 있나요?
아, 네. 어, 저희 다음 주 주간에 좀 예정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지난주에 FOMC나 이런 것들이 다 지나갔고요. 이제 블랙아웃 기간이 끝나고 그 연준 위원들 발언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음.
그래서 월요일부터 어, 이제 투표권이 있는 분들, 어, 로레타 메스터 총재, 그리고 로리 로건, 어, 로리 로건 총재, 그래서 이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씨비에서도 또 라가르드 총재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화요일 날에는 이 파월 연준 의장 발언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네, 계속 이런 컨퍼런스 이런 데서도 참가하시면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어, 또, 또 얘기하시나 보네요. 네. 네.
그리고 찰스 에반스 총재나 그리고 가장 매파적인 인물인 제임스 불러드 총재, 그리고 어, 메일리 데일리 총재 이렇게 있고, 경제 지표로는 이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해주는 소비자 신뢰 지수, 그리고 내구재 수주, 그리고 주택 관련된 지수, 어, 지표들, 케이스 실러나 신규 주택 판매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음.
또 수요일 날에는 어, 파월 연준 의장 발언 그대로 이어지고 에스더 조지, 그리고 불러드 총재, 보우만 총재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이 분기 지디피가 발표가 될 예정인데, 어, 이전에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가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큰 변화 없이 동일하게 발표될 것으로 보여지고, 또 금요일 날 가장 중요한 피씨인데, 네, 피씨가, 어, 와이오와이로 한 육 퍼센트 정도로 전월 대비해서 좀 감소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네. 음.
어, 코어 피씨오 와이오와이는 한 사 점 칠 퍼센트 해서 전월에 사 점 육 퍼센트였는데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연준 부의장 라엘 브레이너드 사 또 발언 예정이 되어 있고, 또 유로존 쪽에서 씨피아이 그리고 실업률 등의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적 발표 일정으로는 네, 수요일 날 장 전에 페이첵스나 신타스 이렇게 두 기업 정도 볼만하고, 목요일 날에는 이 밈주식인 베드 배스 비욘드, 그리고 중고차 기업인 카맥스, 그리고 반도체 쪽에 마이크론 이렇게 실적 발표 있고, 또 나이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소비 관련한 거나 또 중국 쪽에서 계속 락다운 이어지고 있는데, 어, 중국 쪽 상황 어떤지 나이키 실적 발표 통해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금요일 날에는 이 카니발, 이 reopening 관련 기업인데, 어, reopening 쪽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또 최근에 금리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런 기업들의 좀 재무적인 내용들이 어떤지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피씨가 <clears throat> 어, 발표가 좀 지난 씨피아이보다는 많이 늦게 나오는 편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음.
거의 말일날 나옵니다.
음.
네, 말일날 나오고 지난 팔월 달에 우리 씨피아이도 뭐 팔 점 일 아니면 칠 점 구까지 기대했다가 팔 점
네.
예.
삼 나오는 바람에 예, 거기서 약간 이제 쇼크가 왔었었는데 이번 팔월 씨피아이, 코어 씨피아이가 이제 사 점 육 정도가 어, 지난 달이었었고 지금은 컨센이 소폭 올라서 사 점 칠 예상을 하고 있네요.
네. 네.
예.
음, 근데 씨피아이 같은 경우가 컨센보다는 높게 나왔지만 지난달이었던 팔 점 오보다는 낮게 팔 점
네,
예, 맞,
삼 나왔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예,
근데 여기서는 지금 지난달에 사 점 육이었는데 이번에 사 점 칠로 영 점 일, 오히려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높게 나오는 걸로 나와 있어요.
예, 예,
네.
이게 어떻게 나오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예,
일단은 사 점 칠 정도로 컨센서스가 나와 있는데요. 이제 또 시간이 지나면서 주간이 되면서 이것도 약간 하향 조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거 계속 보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예. 아무래도 뭐 구월 달, 나중에 구월 수치가 발표되는 시월 달에는 그죠?
네.
예.
좀 많이 이제 물가들이 잡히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어, 월요일 여미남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남궁재훈 주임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